잠깐만요. 어! 아, 이거 어떡해요? 아! 잠생이가 진. 아들아, 아빠가 뭐 하면 좋을까?
반대편 돌도 밀어요.
<laughs> 네. <laughs> 이제 다 왔나봐. 어, 뭐야, 또 뭐야, 또 뭐야, 씨! 아! 잠깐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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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That takes care of that.
아, 진짜, 아, 진짜. 얘들아, 나 이 게임 못하겠어. 나 이거 못하겠어. 또 뭐야, 또 뭐야. 또 뭐야, 또 뭐야, 또 뭐야! 오지 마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얘들아, 갓 오브 워는 본게임이랑 리액션이 똑같으니까 스케줄표에 있을 때 반드시 보러 와라.
아니, 아니, 나 이 게임 못하겠어.
I get it.
야, 또 뭐 온다. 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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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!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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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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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아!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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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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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, 빠, 빠, 빠. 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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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. 야, 야. 아, 징그러. 턱이, 턱이 나갔어. 아, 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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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어딨어? 끝났다.
Again.
아, 미친 진짜. 진짜 미친 거 아니냐? 가자.
Nothing's gonna stop us.
아, 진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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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잠깐만요. 어. 아, 엄마 엄마 엄마. 아, 이거 어떡해요? 너무 커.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. 봐봐 봐봐. 손을 손을 이렇게. 아이 아이 아이. 아, 너무 징그러워. 아! 어, 어, 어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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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빰, 빰. 뭐야, 너무 얌생이처럼 조금씩 조금씩 다는데 어떡해? 얌생이같이. 아! <laughs> 아, 죽기 싫어요. 뭐나? 입, 입 오나? 입, 입으로 나, 나 입으로, 입으로? 아! 아, 어떡해. 방금 장난 아니었지? 방금 보스가 진짜 엄청난 그 비주얼에 엄청난 크기에다가 엄청난 그 위압감이 느껴졌어. <laughs> 소녀 감성 크레토스. 내가 크레토스를 플레이해서 그렇지 사실 크레토스 되게 무덤덤하고 멋있는 친구거든요? 이게 내가 캐붕하고 있어.
아까 걔다! 아까 걔다! 아들아, 가만히 있어. 아들아, 아들아, 막 가면 어떡해. 겁이 없어. 발견했잖아, 우리. 야, 이게 우리 아들? 나 못하겠어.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또 손을 공격할까? 아이. 호타타타타타타. 호타타타타. 와, 그 크기 봐, 장난 아니야, 크기가. 나 진짜 무서운 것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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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커. 아. 어, 나, 나 혼자 남았어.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아, 아, 나 잠깐만. 어떻게 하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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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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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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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안 맞아. 하나, 둘, 셋. 아, 아, 아. 아, 어떡해. 눈이, 눈이 빨개요. 눈이, 눈이 새빨개요. 와, 진짜 징그러워. 손 때려, 손 때려, 손 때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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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, 방금 죽을 뻔했어. 아, 죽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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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이번다, 이번다. 아! 여기 있다, 저기 있다. 파괴소장, 파괴소장이다. 입 벌려. 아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입 벌려봐. 아! 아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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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망가, 도망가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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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온다. 아우! 야, 마지막에 쓰러질 때 사이로 쓰러지는 거 뭐냐? 아, 진짜 마지막까지 어, 진 다 빠지게. 와, 나 최종 보스 잡은 거 같은데 어, 나 막 나갔어. 와, 장난 아니다. 와.